저먼 셰퍼트의 세 개월 정도의 눈매가 또렷한 아이. 경찰견이나 경비견으로 활동하는, 특히 후각이 예민하고 영리한 아이. 바세트하운드는 귀가 늘어지게 길고 허리가 길며 다리가 짧은 게 특징. 참을성이 많아 어린 주인에 대한 무한한 인내심을 갖고 있는 착한 아이. 버니즈 마운틴 독. 색깔이 공통적이며 골든 레트리버와 비슷한 성격이 쾌활하며 영리한 아이. 도그 드 보르도 품종의 강아지. 생김새가 특이하며 태생은 곰, 돼지 등과의 싸움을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현재는 경비견 활약. 평범하지만은 않은 가정견. 시추 같지만 시추가 아닌 라사압소라는 아이. 이름의 어원은 사자와 비슷한 작은 테리어라는 뜻인 이름을 갖고 있고 쾌활하며 밝은 아이. 닥스훈트. 허리가 길며 주인에 대한 애정도가 깊으며 단모와 중장모가 있으며 허리 쪽 디스크를 유의하며 환경을 조성하여 케어해야 함. 웰시코기. 굉장히 밝고 영리하지만 다소 흥분도가 있으며 복종훈련과 귀여운 외모에 반해 목양견으로 활동할 정도로 활동량이 많아 운동이 필수. 복서. 장난을 좋아하며 밝고 윤기나는 단모종이며 브린들, 화운, 흰색 등 여러가지 색이 존재하며 생김새와 다르게 친절한 아이임. 잉글리쉬 불도그. 단두종 특징인 열방출이 원활하지 못한 탓에 흥분하면 체온이 올라 건강에 매우 안 좋으므로 열관리 및 흥분도를 낮추는 케어가 필요함. 웰시코기. 보통 갈색, 흰색 섞인 색이 많지만 브린들도 있음. 차우차우. 혓바닥에 자색 반점이 있으며 짙은 갈색과 연브라운 색이 있으며 베지색도 있음. 얼굴이 주름져 있어 여름철 주름관리 및 처진 눈꺼풀 관리 및 수술을 요할 수도 있음. 파라오하운드. 길쭉한 다리 뾰족히 선귀, 긴 꼬리, 날씬한 몸매에 훈련을 잘 받아들이는 장난과 배우는 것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아이. 색은 갈색으로 고정. 로트와일러. 히틀러가 침대 밑에 두고 키울 정도로 주인에 대한 충성이 너무 강해서 외부인에 대한 경계태세가 심함. 로트는 삼 년이 지나야 본성이 나옴. 그전에는 착하지만 강아지 때부터 다양한 사회적 경험을 통해 이 아이의 본성을 누그러뜨릴 자세가 되어 있는 견주를 만나야 함. 저먼 셰퍼트. 혈통 관리는 귀 안쪽에 색인이라는 고유식별 번호로 관리할 정도로 좋은 혈통의 아이들은 귀색인으로 확인됨. 퍼그, 잉글리쉬 불독, 프렌치 불독, 보스턴 테리어와 비슷하면서도 활동량이 굉장히 많고 단두종 특징상 열관리가 필수. 한 집에 여러 마리는 질투심이 강해 피하는 것이 좋으며 먹성이 특히 좋음. 장모 치와와. 체구는 작지만 성격은 당차며 한 주인만 따르려는 성격이 있고 다소 예민할 수 있음. 보스턴 테리어. 활동량이 퍼그만큼 많고 물놀이 공놀이를 특히 좋아하며 프렌치 불독과 비슷하지만 다리가 길고 몸이 더 날씬하며 귀는 뾰족함. 프렌치 불독. 보스턴 테리어와 비슷하지만 몸이 전체적으로 퉁퉁하며 다리는 짧고 굵으며 귀 모양은 그 끝이 둥글며 엉덩이로 인사하는 게 귀여움. 라브라도 레트리버. 미국에서 가장 많이 기르는 성격이 밝고 좋지만 라브라도는 오 년은 지나야 소통이 될 것처럼 활동량이 너무 많아 꾸준한 절제 훈련이 필요함. 복서. 무섭게 생긴 외모와는 다르게 아이와 놀이를 할 정도로 굉장히 순하며 영리하며 훈련도 잘 되는 편. 다만 주인과의 교감이 좋아 외부인은 곁을 잘 안 줌. 푸들. 지능이 높아 주인에 대한 기분을 파악할 정도이지만 너무 똑똑해서 주인이 바뀌어도 잘 적응하는 현재 진행형 주인바라기 아이. 버니즈 마운틴독, 골든 레트리버. 비슷하지만 레트리버보단 강인한 성격의 모습도 있음. 잭러셀 테리어. 마스크라는 영화에 나올 정도로 활동성과 기억력이 좋아 인기가 많은 견종. 흥분도가 높아 절제하는 훈련이 필요함. 샤페이. 한때 중국에서 식용견으로 쓰인 안 좋은 역사가 있지만 주름진 외모에 귀여움이 있으며 여름철 얼굴 주름 관리가 필수. 달마시안. 밝고 쾌활하지만 흥분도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절제하는 훈련과 환경에 대한 변화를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적절한 관리가 필요하며 갓 태어난 달마시안은 하얀색이며 자라면서 반점이 올라옴. 킹찰스 카바니얼 스파니엘. 영국 귀족이 키운 견종으로 밝고 명랑하며 자라면서 눈이 더 부리부리해지며 중단모의 털을 갖고 있으며 잘 관리된 아이의 윤기나는 털은 무척이나 아름다움. 골든 레트리버. 인절미라고 많이 불리며 너무 착해. 집에 도둑이 와도 반겨줌. 활동량이 무척이나 많고 진흙목욕을 좋아하기 때문에 잦은 목욕이 필요함. 쾌활한 성격과 엉뚱한 행동이 매력적이지만 지능이 매우 높음. 푸들. 누구나 많이 키우지만 지능이 높고 털도 안 빠지고 뭐 빠질 게 없지만 너무 똑똑해서 개인적으론 푸들이 매력이 조금 모자람. 시베리안 허스키, 알래스칸 말라뮤트, 라이카 등 추운 지방에서 사는 아이답게 더위에 약하며 늑대와 비슷한 외모인지 때문에 하울링이 있고 훈련감은 다소 떨어지지만 운동을 좋아하는 견주를 만나면 행복한 아이.